엄청 기다렸어.
미안해.
아빠, 기타가 아빠 때문에 기타가.
킥보드 놓고 왔어.
킥보드 때문에 그래. 아빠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.
잠시만 들어가세요.
출발!
안녕. <laughs> 내리자. 아. 오. 오, 오, 오. 쓰기 그만, 쓰기 그만. 기술도 써, 기술도 써. 안 돼! 기술 써, 기술.
전기, 전기, 전기.
얼른, 얼른.
전기,
저기 또 써. 아.
오!
어.
아, 오케이!
아니, 더 가지고 와야지. <laughs>
뭐야? 오.
라이언피.
밥 주고 싶어, 밥.
밥 주면 안 돼. 양 배 아야 돼. 그런 거 주면 안 된대.
무슨 소리야, 유라? 황새 소리야, 황새?
아니.
여기로 가면 재규어랑 퓨마. 가보자. 왜?
태어나고 노려서.
아팠어? 기어가니까 그렇지.
아빠, 호랑이 여기 있잖아.
아, 그렇네. 어? 아, 호랑이도 못 들어가게 막아놨네?
하이에나.
자고 있네.
아!
재규어 있어?
이거 얘야, 얘.
그래, 재규어. 없네.
안녕.
안녕.
엄마! 곧 물 먹으려고 그래.
신난다, 신난다. 또 신난다. 신난다, 신난다. 신난다, 신난다. 아이고, 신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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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난다. 아이고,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여기에 내려가는 거냐?
어째 뭐야, 왜 막 손을 달달달 떨어.
엄마! 이것도 이거.
그래. 가자.
유라 얼굴 표정 봐봐, 저 원숭이. 유리가 맨날 짓는 표정 같은데? <laughs> 어, 봐봐.
그래?
봐봐. 봐봐, 저 표정 진짜 너.
뒤에, 뒤에.
뒤에, 찾았다, 찾았다.
아유, 왜?
아, 놓쳤다.
오, 깜짝이야. <laughs> 아빠 놀랬다, 방금.
나도 원숭이지? 너무 털털르지.
귀엽다.
알았다.
기다렸다 가자고? 그래. 또 올걸? 기다려보자.
물고기 아닌데 물개네.
유라, 기다리면 또 올걸?